홍삼으로 건강 업그레이드 고품질 홍삼의 효과와 후기 전격 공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정원삼 육 년근 고려홍삼정 삼백육십오 스틱 선물 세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홍삼인데도 비건이라니 요즘 트렌드에 딱 맞네. 스틱형이라 하루 한 포씩 간편하게 섭취 가능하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음. 쇼핑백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선물용으로도 완전 최고. 건강 챙기면서 센스도 챙길 수 있는 필수템. 이거 먹고 피로가 확 날아가는 느낌이랄까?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한방선생 팔각 백 그램짜리 너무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향신료 중에서도 잡내 제거에 탁월하다던데 돼지고기 수육이나 족발 같은 요리에 딱이더라고. 포장도 깔끔해서 보관하기 편하고 향도 진해서 조금만 넣어도 확 차오름. 요리할 때마다 고급진 향이 퍼져서 집안 분위기까지 바꿔줌. 잡내 없이 풍미를 살릴 수 있으니 요리 초보도 문제없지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뉴트리디데이 프리미엄 카무트 브랜드 밀 효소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건강식품이라니 이건 정말 필수템. 구십 그램 스틱형 포장이라 휴대도 간편하고 매일 꾸준히 먹기에도 딱 좋음. 이천이십육 년까지 유통기한도 넉넉하니까 오래오래 안심하고 섭취 가능. 건강 챙기기에 이만한 게 없다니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